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뭐만 하면 죽는 타워라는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여기 또 함정이 있었어? 하지만 이거, 아, 이거 티나네. 어? 뭐야? 어디네? 굳이 워러브로 피할 거, 어? 깜짝이야. 으차. 뭐지? 뭐지? 아, 나 알겠다. 나 이제 알겠어. 저기요? 제발. 아, 으차. 뭐니? 으차. 으차. 오, 살았다. 으차. 아. 으차. 으차. 안 돼. 안 돼. 그렇구나. 설정에서 그래픽 모드, 잠깐만요. 잠깐만. 그래픽 모드가 자동이네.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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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딱 봐도 뻔하구나. 아니, 뭔데? 아니. 아니, 뭔데? 뭐만 하면 다 죽는 타워가 이거였어? 아, 그래, 그래. 오. 아씨. 아니. 그래도 회오리 점프로 가는 게 낫지. 으차. 아, 무서워. 으차. 무서워. 드디어 이 스테이지? 아, 또 뭔데, 이거? 뭐야, 뭐야. 살았다. 이건 또 뭔데? 아빠도 점프, 점프.
아, 왜 이렇게 다 파란색이야? 으차. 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차, 으차. 이거 어떻게 가냐고. 안 돼! 와, 오, 드디어 3스테이지. 아니, 또 뭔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가냐. 오. 아! 드디어 성공했고요. 아니! 아니. 으차! 오! 아! 이번엔 왼쪽으로 가볼게요. 아니. 자, 건너뛰었고요. 으차. 으차. 이건 또 뭔데? 아, 이거 진짜 뭐냐고! 뭐야? 으차! 아니! 아, 드디어 했다. 으차. 제발 세이브 있었으면 했다. 제발! 오케이! 드디어 세이브가 있었어. 으차. 아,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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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뭔데? 여기 사이에 있다고? 아니, 이거는 진짜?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니, 아, 여기 보이네. 으차. 제발. 안 돼! 자, 뭐만 하면 죽는 타워는 너무, 잠깐만. 뭐지? 너무, 너무 킹받아서 황박사 타워를 가지고 왔습니다. 황박사 타워가 이것보다 제일 어렵나? 와, 벌써부터 어려워. 와, 벌써 회오리 점프가 4칸. 오, 너무, 너무, 으차. 하지만 나한테는 쉽지. 아, 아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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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 스테이지야? 어? 뭐야? 저기요? 아, 뭐야? <laughs> 뭐야, 내가 이거 깼어? 응? 여기 3스테이지인데? 뭐야, 여기 3스테이지인데? 뭐야, 내가 이거 깼었나?
아니, 아, 내가 이걸 왜 떨어졌지? 이거 홍박사 타워라고. 그쪽도 홍박사님을 아세요? 때로 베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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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홍박사님을 아세요? 빠라 베베라 바바라 바라 바바라 바바라 바. 홍박사님을 아세요? 근데 어디서 반말짓거리야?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으차. 아니, 아직도 3스테이지인가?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기냐고요? 어? 왜 이렇게 기냐고요? 으차. 이거 어떻게 가? 어, 갑자기 뭐야? 안 돼! 오늘 킹 이것도 너무 심심할 거, 뭔 소리에? 이건 또 저랑 너무 안 맞습니다. 킹카드만 낄 수 있는 타워. I'm a king card, I'm a king card, I'm a king card, I'm a king card, 체크베로. 뭐 저기요? 으차. 탔다고. 아, 간격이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gasps> 너무 슬퍼요. 이거 어떡해. 하나, 둘, 셋. 안 돼! 으차, 으차. 제발 성공되라. 성공되라! 이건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안녕.